안녕하세요, 애콤이에요. 오늘부터 초보, 곰손들을 위해 제 노하우를 담은 정말 쉽게 금손되는 비법인 메이크업의 정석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처음으로 준비해본 메이크업의 정석은 바로 립스틱 예쁘게 바르는 법인데요. 그라데이션과 풀 립으로 립스틱을 예쁘게 바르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그라데이션 립부터 시작해볼게요. 립스틱을 바르기에 앞서 립스틱이 지저분하게 발리지 않도록 입술 각질을 제거해주는데요. 바세린이나 쫀득한 제형의 립밤을 듬뿍 발라주고 시간이 지나면 지워줍니다. 아침에 씻고 나와서 바로 립밤을 발라놓고 립스틱을 바르기 전에 지워주면 딱 좋아요. 그리고 립 그라데이션을 하기 위해서는 입술이 깨끗해야 하기 때문에 커버력 좋은 컨실러를 입술 전체에 발라줍니다. 그리고 입술 안쪽부터 립스틱을 짙게 발라야 하니 입술 안쪽에 침과 유분은 면봉으로 제거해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립스틱을 발라볼 건데요. 립스틱을 바르기에 앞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제가 지금 세 가지 브러쉬를 갖고 있는데요. 왼쪽부터 아이섀도우 브러쉬, 아이라이너 브러쉬, 그리고 일반적인 립 브러쉬예요. 보통 여러분들은 살짝 뾰족하게 생긴 일반적인 립 브러쉬를 사용해 오셨을 텐데요. 이 브러쉬는 힘에 따라서 브러쉬의 두께가 바뀌기 때문에 립스틱을 예쁘게 바르기에 적합하지 않아요. 저는 곰손분들에게는 납작하고 빳빳한 아이라이너 브러쉬를 추천드리는데요. 이 브러쉬는 힘에 구애받지 않고 립스틱을 예쁘고 일정하게 바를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어느 정도 보습감이 느껴지는 립스틱은 아이라이너 브러쉬가 딱이지만 매트 립스틱을 그라데이션 할 때는 아이섀도우 브러쉬가 정말 딱이에요. 제가 손등에 립스틱을 블렌딩 해봤는데 깔끔하고 예쁘게 그라데이션이 된 거 보이시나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립 그라데이션을 해볼게요. 립스틱을 브러쉬에 가득 묻혀주고요. 입술 안쪽에 이분의 일 부분에만 발라줄게요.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이 있어요. 립스틱이 듬뿍 묻은 브러쉬를 그대로 사용하면 립 그라데이션이 깔끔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라데이션을 해줄 때는 습관적으로 휴지에 브러쉬를 깨끗하게 닦아주는 게 좋아요. 브러쉬를 깨끗하게 닦았다면 힘을 최대한 빼고 브러쉬를 세로로 세워서 살살살 옆으로 문질러주면 된답니다. 이렇게 해주면 립 그라데이션이 완성! 어때요? 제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에서 본 입술 그라데이션 비법 이젠 아시겠나요?
자, 다음은 풀립을 발라볼 건데요. 이거 원칙만 알면 정말 쉬워요. 이번에도 브러쉬에 립스틱을 가득 묻혀주는데요. 이때 팁이 있어요. 브러쉬 양 끝에 립스틱을 가득가득 발라줘야 한다는 거. <laughs> 이렇게 바른 브러쉬로 풀립을 바를 건데요. 브러쉬 끝부분을 살짝 누르듯 힘을 준 다음 입술 끝부터 중앙으로 한 번에 그려주시면 돼요. 참 쉽죠? 간혹 여러 번 선을 그린 다음 안쪽을 채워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 오히려 더 어렵더라고요. 무조건 한 번에 그리려고 해보세요. 이렇게 풀립도 쉽게 발라보았는데요. 어때요? 참 쉽죠? <laughs> 오늘 애콤이 알려준 꿀팁으로 립스틱 예쁘게 발라보시길 바라며 전 이만 여기서 마칠게요. 애콤의 꿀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안녕!